요한계시록 뒷조사를 <laughs> 반드시 읽어야 되는 이유. 이거 안 읽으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이 반드시 읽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시면 어떨까요?
아, 뭐라고 하지? <laughs>
예, 여러분 일요책방이 성공해가지고 이렇게 아주 좋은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웹툰 그리는 작가님 모시고 인터뷰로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따끈따끈한 신간을 쓰신 작가님과 허심탄회한 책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러스트 작가님이시거든요.
반갑습니다.
일요책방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웹툰 작가 러스트라고 합니다. 에끌툰이라는 웹툰 서비스에서 기독교 세계관을 바탕으로 한 웹툰들을 지금까지 계속 연재해오고 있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우! 네.
감사합니다.
저희 작가님 지금 급으로 일요책방 공식 질문, 처음 질문과 맨 마지막 질문이 있는데 처음 질문이 생겼거든요. 일요책방 구독하시나요?
그럼요. 네.
네, 인증 좀 보여주세요. 에끌툰 저는 잘 보고 있고요. 대표적인 작품들이 뭐가 있을까요? 에끌툰에서?
대표적인 작품이요? 최근에 제일 핫했던 작품은 비혼주의자 마리아라는 린든 작가의 작품이었고요.
예, 예.
그 작품이 누적 조회수 한 130만 정도 나왔었던 되게 교회 안에 있는 성차별에 관한 내용을 담아서 그런 경험을 공유하고 있거나 혹은 그런 분들이 되게 폭발적으로 호응을 해주셨어요.
와, 130만. 네. 네.
창조론 연대기 같은 작품들도 되게 반응이 좋았었어요.
예.
교회 안에 신앙과 과학 간의 그런 괴리 속에서 혼란이 많았던 분들한테 좀 그 고민을 좀 덜어줬던 접근이 아니었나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오늘 이제 소개해드릴 요한계시록 뒷조사의 이 제목에 있는 뒷조사 시리즈도 에끌툰의 대표적인 작품이고 이게 5번째 책입니다. 그동안 마가복음, 마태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소위 예수님에 대한 행적을 소개하는 사복음서라고 하는 그 작품을 쓰셨고 5번째로 요한계시록을 쓰셨는데 요한계시록이 성경의 마지막 책이잖아요.
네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하고 쭉 가다 맨 마지막 요한계시록. 왜 갑자기 사복음서에서 요한계시록을 쓰게 되셨나요?
사실 요한계시록에 크게 관심이 없었어요. 근데 그러면서도 언젠가 한 번은 이 책을 한번 제대로 읽어보고 싶다는 생각도 은연중에는 계속 하고 있었고요. 근데 접근하기가 좀 꺼려지더라고요. 아무래도. 왜냐면 이게 그냥 종말에 일어날 어떤 무시무시한 막 그런 상징 이미지들만 가득하니까 이걸 내가 왜 읽어야 되지? 이게 내 삶이랑 딱히 관련도 없는 것 같고 그러다가 마이클 고먼이란 저자가 있어요. 신학자신데 그분이 쓴 요한계시록 바르게 읽기라는 책을 우연히 읽게 되면서 아, 내가 지금까지 요한계시록을 너무 약간 피상적으로 이해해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요한계시록이 단지 미래에 일어날 막 무시무시한 그런 측면들만 있는 게 아니라 사실 핵심 내용은 요한계시록이 쓰였을 당시에 로마 제국에서 일어났던 다양한 경제적인 착취나 또 정치나 군사 권력의 그런 폭력들에 희생당한 사람들이 이제 주로 많이 등장을 하고 제국의 폭력과 착취를 고발하는 저항 이미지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이미지들을 너무 그냥 미래에 일어날 것들로 잘못 읽어왔던 부분들도 되게 많았었어요. 그래서 아, 이런 내용이라면 좀 제대로 읽어보고 싶다 다시.
예.
예, 그런 생각이 그 책을 읽고 저는 들게 됐죠.
예.
예.
요한계시록 하면 뭐 베리칩, 천년왕국, 666 약간 이런 거잖아요. 작가님 손목에 지금 666 바코드가. 네, 근데 이제 저도 어렸을 때부터 교회 다닐 때, 초등학교 때 당장 종말이 막 올 것처럼, 그리고 뭐 종말이 되면은 베리칩 받으면 안 되고 손목에 막 바코드 받으면 안 되고 막 그런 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완전히 사실 다르게 읽기 시작하신 거네요, 요한계시록을.
음, 그쵸. 음, 음, 그쵸. 예.
성경의 묵시문학이라고 하는 굉장히 어려운 장르일 수도 있고, 저도 진짜 무슨 암호문처럼 읽다가 보통 포기하거든요.
음, 그쵸.
그런데 그런 분들이 새롭게 요한계시록을 읽을 수 있는 책이고, 요한계시록 옆에 두지 않고 그냥 이 책만 읽어도 굉장히 독보적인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방금 이제 그런 종말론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잖아요.
네네.
근데 이 책이 SF 장르란 말이죠.
그쵸.
이 책의 배경이요, 여러분, 2148년 7월 30일 바른공화국 수도 올바른입니다. 바른공화국의 정유민, 21살 정유민이 주인공이고, 그리고 나오라라고 하는 22살 외계인이 나옵니다. 네, 여러분 외계인도 나오고요. 그리고 이 정유민이 종교 집단 교주가 되죠. 그리고 막 대통령 암살 이런 가담에 막 들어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지금 얘기만 들어도 굉장히 <laughs> 스펙터클하고 굉장히 그 스케일이 큰데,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거 도대체?
<laughs> 이상한 내용으로 <laughs> 생각하실 것 같아요. 음.
왜 에끌툰의 특이점이 일어났나요? SF를 잡으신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아, 근데 이런 SF를 한번 해보고 싶었었어요. 예전부터.
요새 SF 진짜 핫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도 하고, 예.
일반적으로는. 네.
그리고 지금까지는 제가 계속 작화랑 스토리 다 해왔었지만 이번에는 이야기만 쓰게 돼서 예, 작화 부담이 일단 없고 그래서 예, 내가 했다면은 절대 안 그렸을 그런 거 한번 <laughs> 해보자 해서
맞아. 그림 작가가 최대희 작가님.
최대 작가님 듣고 계시죠?
예.
네, 고생 많으셨겠네요. 생각 많은 판다 그리시다 갑자기. 네.
진짜 최대희 작가님 고생 많으셨고요. 예. 이게 제국에 대한 저항이라는 그런 주제를 담아내기에 그걸 또 그냥 역사 무대로 또 풀면은 또 너무 좀, 예, 그럼 너무 좀 딱딱할 것 같기도 하고.
1세기라든지 뭐, 예. 그리고 풀었잖아요. 의인을 찾아서라든지. 그러니까 뭐 제국 그건 아니긴 하지만, 예.
아, 그렇죠. 예, 전작에서 예. 미래의 어떤 제국화된 그리고 종교와 국가가 어느 정도 좀 긴밀하게 통합된 그런 무대를 설정해 보면은 되게 재밌지 않을까.
아.
지금 우리가 당면한 여러 가지 문제들, 뭐 차별이라던가 또 환경 문제라던가 이런 것들이 미래에 또 어떻게 더 악화되거나 그런 상황들을 좀 담아보고 싶어서 결국 우리한테도 더 와닿기 좋을 것 같아서 미래 SF 잡아봤습니다.
아, 그러게요. 저도 읽으면서 굉장히 다양한 최근에 그 논의되고 있는 그 주제들이 다 이렇게 잘 담기면서도 굉장히 스케일도 크고 SF 진짜 애니메이션을 보는 그런 느낌인데 또 요한계시록에 대한 신학적인 어떤 설명이나 이런 것도 쭉쭉 들어가 있고 진짜 이 뒷조사 시리즈는 여러분 이 각주가 대박이잖아요. 장별로 각주가 있는데 신학책들 쭉 공부를 하시면서 어떻게 이게 가능하십니까? 작가님 어떻게 되신 거예요? 뭐 신학 교수님이십니까?
<laughs> 아니요.
그 덕질, 신학 덕질 하시는구나.
덕질이죠, 덕질. 예. 예.
아, 저랑 비슷하시구나. 근데 어떻게 시간이 나세요? 어떻게 이렇게 신학책을 이렇게 읽으시죠? 그러니까 이 구상 시나리오 그리시고 뭐 그림 그리시고 막 그렇게 구상하시는 것도 바쁘실 것 같은데 또 요새 육아도 하시고.
많이 하진 못해요, 솔직히.
아, 그러시구나.
예. 근데 이제 관심이 가는 분야나 질문이 생기는 주제가 생기면은 좀 많이 파는 편이고요.
음. 음. 그러면 제가 간단히 얘기해드렸는데 그 정유미와 나오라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간단히 좀 스토리 맨 처음 이야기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이제 유민이는 부모님 밑에서 계속 조금은 억압적인 종교적인 이야기들을 듣고 자라오다가 이제 대학에 오게 되면서 부모님을 벗어나서 자기만의 인생을 찾으려고 했는데 상담이라는 명목으로 사이비 이단에 들어가게 된 거죠. 사이비 이단에 <laughs> 들어가서 아, 내 인생 진짜 안 풀린다.
그 소위 흰말탄 교주님, 네, 금만홍이 교주인.
예. 그렇죠.
네.
거기서 이제 탈출을 하는데 탈출이 잘 안 돼요. 이렇게 계속 쫓아오고 집까지 오고 막 이래가지고 이제 그 탈출을 우연히 외계에서 온 나오라가 지구에 와서 우연히 유민이를 마주쳐서 구해주게 되거든요. 나오라가 지구에 온 이유는 본인이 살고 있던 테라페이아라는 행성이 있어요. 미래의 인류가 우주에 진출해서 여기저기 정착한 행성들 중 하나인데,
아, 그럼 지구인이네요?
그쵸? 네.
아,
지구에서 이제 떠난 인류죠.
네, 예.
예. 근데 그 테라페이아라는 행성이 되게 잘 자연과 조화를 이루면서 잘 가꿔지고 있었는데 자유우주 개발주의를 천명하는 <laughs> 어떤 다른 제국적인 인류에 의해서 그 행성이 점령이 돼요.
아, 예. 예, 예. 음.
파괴가 되고, 예. 그래서 지구로 와서 자기 군사들을 소집해서 지구인들을 설득해서 자기 행성을 좀 구하려고 온 거예요, 나오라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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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렇게 유민이와의 만남이 이제 시작되죠.
아, 예, 진짜 어마어마한 일이 발생하고 여러 가지 뭐 암살에도 막 가담되기도 하고 뭐 진짜 굉장한 일들이 일어나는데 여러분 꼭 이 책을 통해서 한번 직접 살펴보시면 아주 재밌을 것 같고요. 스케일이 진짜 어마어마하고요. 아마 첫 페이지를 펴시면 끝까지 단번에 읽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SF 시도하시면서 그래도 막히는 부분이나 어려운 <laughs> 부분이 있으셨을 것 같거든요.
네.
저는 모르긴 몰라도 어떠셨어요? 실제로 이제 해보시니까.
이게 또 아주 말이 안 되는 얘기를 하면 안 되니까.
아, 개연성.
그쵸.
예, 예.
어느 정도는 독자들이 납득할 수 있는 설정들을 넣어야 되니까 양자 이동이라든지 여러 가지 나와요, 설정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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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하면서 좀 과학 채널들 도움도 좀 많이 받았죠. 예.
아, 또 과학도 또 살짝 또 덕질을 또 그때 하셨고 짧게.
<laughs>
요한계시록 하면은 진짜 저 같은 경우는 무슨 일곱 교회, 그리고 뭐 예수 믿는 사람들의 종말과 심판, 그리고 악의 무리, 그러니까 뭐 사단, 마귀, 요한계시록 나오는 무서운 이미지들 많이 있잖아요.
네네.
그런 이미지들로 인해서 곧 종말이 다가오니까 진짜 예수님 잘 믿고 뭐 교회 열심히 다니고 진짜 되게 두려움과 공포에 사로잡혀서, 그래서 초등학교 때는 진짜 무서워서 진짜 바지 한번 지렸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랬는데, 이 책을 읽고 나면 이제 요한계시록을 읽는 요한계시록에 대한 해석이 완전 뒤집어지기 때문에 여러분 이 책은 진짜 꼭 한번 살펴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저는 아주 놀라운 게 이제 에끌툰이 하는 작품의 사실 그 매력인데, 기존 신학책들은 사실 뭐 20, 30대 청년들이라거나 뭐 중고등학생분들, 뭐 더 낮게는 초등학생들이 전혀 접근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책이 아닌데, 에끌툰의 작품들은 그런 식으로 되게 굉장히 다양한 연령대들 같이 이렇게 소화가 되는 그런 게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옛날에는 다른 뒷조사 책에는 초등학생의 서평도 올라오고 막 이러지 않았나요?
초등학교 6학년의 여학생분이 서평 하나 보내주셨죠.
네네. 그쵸. 그리고 뭐 좀 기억나는 그 어떤 피드백이나 뭐 반응, 댓글 이런 거 있으신가요? 요한계시록 뒷조사를 작업 연재하시면서라든지 뭐 아니면 받은 응원, 격려 이런 것들 중에서 혹시?
에끌툰에 종종 달리는 댓글들, 이제 주로 마지막화 올라왔을 때 좀 새로운 관점을 선물 받은 것 같아서 감사하다, 뭐 이런 반응들이 꽤 자주 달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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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럴 때 되게 보람도 느끼고, 왜냐면 저도 탐구를 하고 공부를 해가면서 저도 새로 얻게 된 관점이라다 이런 것들을 나눠 가는 거니까 독자들과 같이 호흡하는 느낌도 들고, 예.
음, 음,
교회에서 목사님한테 배웠던 것만 거의 한정되잖아요, 솔직히.
음, 음,
그런 면에서 에끌툰이 조금 더 관점을 열어주고 좀 더 다양한 것들을 볼 수 있게 해주고, 기독교 세계관 안에서도 예.
음, 음,
그런 역할을 계속 하고 싶네요. 예.
음.
저는 또 이 책 읽으면서 좀 굉장히 좋았던 부분이 소위 굉장히 강한 구원론 혹은 이제 근본주의적인 구원관 이런 것들을 막 전면에 드러내기보다는 그런 것보다도 누구나 적용할 수 있을 법한 어떤 일상성과 그것과 이제 어떤 미래적인 상상을 결합해서 소개한 부분이 되게 좋았거든요. 이 책을 읽으면서 독자들 혹은 그리스도인들이라든지 그런 신앙인들이 이 책을 읽으면서 좀 어떤 부분에서 좀 느꼈으면 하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핵심적으로?
독자님들마다 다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요한계시록 얘기를 다루지만 좀 다양한 이야기들이 안에 담겨 있어서, 근데 기본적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중심에 딱 포인트를 두고 접근했던 부분은 요한계시록 18장에 그 내 백성아 거기서 나오라 라는 구절이 있거든요.
맞아요.
로마 제국의 억압적인 착취나 또 폭력성이나 이런 것들로부터 이제 빠져나오라는, 요한계시록에서 어쩌면 제 개인적으로 느끼기엔 제일 크게 울렸던 어떤 구절 같았어요. 그게 예전에 읽었을 때 약간 도피성 메시지로 읽혔었는데, 세상에 물들지 마라, 뭐 피하라, 뭐 이렇게 읽혔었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은 사회가 요구하는 부당한 잘못된 그런 구조나 시스템에 마냥 순응하지 마라. 다시 생각해보고 거기서 생각을 빠져나와서 하는 것, 그런 태도가 필요하겠구나. 그 포인트를 되게 중심에 두고 계속 작업을 했습니다.
그 책의 맨 뒤 표지에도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요한계시록 18장 4절 이렇게 뽑아놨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나오라 캐릭터가 제일 좋았거든요.
네, 최대 작가랑 신경을 제일 많이 쓴 캐릭터예요.
예. 아, 그렇군요.
네.
지구인 같으면서도 조금 약간 외계의 그런 SF 이런 느낌도 좀 있고, 그리고 저는 좋았던 건 이제 약간 뭐 소위 genderless라고 하는 어떤 그런 관점으로 뭔가 캐릭터를 어떤 성적인 부분에 이렇게 국한하지 않고 자유분방하면서도 좀 열려있는 그런 방식 캐릭터가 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 작가님도 아우라가 제일 좋으세요? 작가님 좀 선호, 혹시 뭐 가장 애정 있거나 아니면 이 캐릭터에서 얘기해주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요?
저도 나오라가 제일 이제 신경을 많이 썼어요. 네, 이 캐릭터를 너무 지구라는 어떤 물리적 공간에서 벗어나서 살아가던 캐릭터니까 좀 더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네.
굉장히 좀 터프해가지고 <laughs> 예, 굉장히 좀 거칠고, 예, 좀 박력 있고 이런 모습이 되게 매력적이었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425페이지 보면서 진짜 킹 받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425페이지. 아마 여러분 대부분도 저처럼 425페이지 보시면 굉장히 킹 받을 텐데 왜 용도사가 킹 받았는지는 <laughs> 책을 보시면 아마 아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러면 공식 질문입니다. 작가님, 신학의 쓸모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신학의 쓸모요.
네.
제가 아까 애정하는 작품이라고 했던 요한복음 뒷조사에 보면은 그 작품 이제 주인공이 이성경이라는 캐릭터가 나와요. 신학 천재 소녀로 나오는데 성경이 엄마가 이제 성경이가 신학 공부하는 게 너무 우려스러워서 단념시키기 위해서 했던 대사가 있어요.
아, 예. 뭐예요?
성경아, 니네 외할아버지는 신학하시다가 찢어지게 가난하시게 되신단다. 그리고 얘야, 인생에 망구 쓸데없는 게 신학이란다.
네. 아, 그 짤 되게 유명한 짤이잖아요. <laughs>
유용하다고 보기는 좀 어렵다는 게 솔직한 생각이에요.
아, 예.
어디 책에서 제가 본 것 같은데 해외에 되게 유명한 대학들에서도 신학대학이라고 하면은 그냥 레거시로서 과거의 명예를 존중해주는 증조 할아버지 같은 느낌. 예. 근데 필드에서는 쳐주지 않는 어떤 그런 느낌이라고 들었어요. 예. 좀 안타깝기도 한데, 근데 결국에는 신학의 쓸모라는 거는 또 기독교인들이 또 신학자분들이 찾아가고 발견해 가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제가 드는 생각은 사회가 어떤 한쪽 극단으로 치달을 때 거기에 좀 제동을 걸어줄 수 있는 게 신학의 역할일 수도 있지 않을까. 근데 사실 그런 역할을 지금 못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아, 그렇군요. 작가님은 그러면 신학 덕질 이제 그만두시는 건가요? 아니면 그래도 신학 덕질은 계속 되실 건가요?
아니, 계속 해야죠.
아, 그렇군요.
일단은 아직은 재밌고 아직은 여기서 뭔가 의미를 좀 더 발견해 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예.
그러면 이 뒷조사 시리즈가 5번째인데 사복음서랑 요한계시록을 다뤘고 그 다음에는 혹시 어떤 성경에 좀 관심이 가시나요?
네.
아직 많이 남았잖아요.
<laughs> 그렇죠.
66권이니까 61권 남았잖아요.
네. 뭐가 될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근데 계속 준비를 했었던 거는 바울 서신이긴 한데,
아, 바울 서신. 또 그 문제적 인물 바울을 또 다루시군요.
예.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래도 계획은 있으신 거군요.
네네.
아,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요한계시록 뒷조사를 <laughs> 반드시 읽어야 되는 이유, 이거 안 읽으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짧게 좀 그냥 이 반드시 읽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시면 어떨까요?
아, 뭐라고 하지? <laughs> 요한계시록이 내 인생에 별로 필요 없고 아무 상관없이 여겨지셨던 분들이나 요한계시록이 아주 무시무시하고 미래에 일어날 허무맹랑한 이야기들로 가득한 책이라고 여기셨던 분들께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 책 요한계시록이 내 삶에 메시지를 줄 수 있고 또 내가 앞으로 살아가는 길에 있어서 분명한 어떤 포인트, 어떤 맥락을 줄 수 있는 책이구나라는 걸 요한계시록 뒷조사 보시면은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댓글로 또 에끌툰 애정하신 분들, 또 이미 이 작품 보신 분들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작가님이 개인 SNS에 찾아가겠다고 포스팅을 올리셨어요. 보니까. 그게 그거에 대해서 간단히 좀 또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요즘엔 좀 독자들이랑 얘기를 많이 나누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뭐 댓글로 피드백을 받긴 하지만 제가 지난달이랑 이렇게 남서울 IVF랑 또 어떤 다른 교회 청년부랑 이렇게 줌으로 이렇게 미팅을 가졌던 적이 있는데, 예.
예. 네. 아.
그때 되게 좋았고 사실 들으시는 분들이 저한테 뭐 그 독자로서 질문하는 것도 있겠지만 제가 또 궁금하기도 해서 어떻게 읽으시고 그분들의 삶에는 이게 어떻게 다가갔는지 사실 작가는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듣고 싶기도 하고. 예.
그래서 이제 작가님 메일은 이제 자막에 나갈 겁니다. 이제 메일로 신청을 해주시면 독서 모임에 작가님이 직접 등판을, 그러니까 줌 온라인 방식으로 등판을 하셔서 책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하겠다. 한 6팀, 5팀, 6팀 정한다고 하셨죠?
예, 5팀이에요. 예.
5팀까지 신청을 받겠다고 하시니까 이 영상 보시면 바로 한 세네 명 모으셔가지고 메일로 신청을 해주셔서 작가님이랑 줌에서라도 한번 만나서 책에 대한 좀 작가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어떨까 싶고, 또 그림 그린 최대희 작가님도 등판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이 신학의 쓸모 첫 번째 인터뷰로는 요한계시록 뒷조사를 그리시고 에끌툰을 운영하시는 러스트 작가님 모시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또 질문이라든지 또 궁금하신 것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작가님이 아마 또 이후에 또 답을 해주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다음에 또 여러분 그럼 우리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 남겨주시고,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